예, 구약성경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약성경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있는 말씀 찾으셨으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예. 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네 번째 시간입니다. 어, 그 뮌하우젠 증후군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뮌하우젠 증후군. 이게 뭐냐면, 예, 나는 아프지 않는데, 아, 건강해요. 아픈 게 없어요. 질병이 없어요. 그런데 타인의 관심을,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려고, 예, 아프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 예, 그게 뮌하우젠 증후군입니다. 나는 하나도 아픈 게 없는데 일부러 나는 아프다라고 거짓말해가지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이목을, 관심을 받게 하려는 그 정신질환 가운데 하나가 이 뮌하우젠 증후군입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어, 정상적인 관계를 맺지 못했던 사람들이 주로 나타나는 정신질환 가운데 하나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보다 더 안 좋은 증후군이 있습니다. 이제 이 앞에 대리, 대리라고 하는 단어가 붙여가지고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이 있습니다. 그 뮌하우젠 증후군은 그 아픔의 대상이 나입니다. 그런데 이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의 아픔의 대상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사람. 예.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를 들면 어, 우리 지금 기도하신 우리 한창선 집사님을 내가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해가지고 고의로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냥 아우 집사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등짝을 때리는데 그냥 때리는 게 아니라 금이 갈 정도로 팍 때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금이 갈 정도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어, 아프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집사님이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하시는데 이제 제가 지극정성으로 가서 하루에 한 번도 빠짐없이 가가지고 간호를 해드리는 거예요. 간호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은 야, 어떻게 목사님이 그렇게 하루에도 빠짐없이 가셔가지고 그 피를 나누지 않는 사람들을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간호를 하느냐. 내가, 나, 내가 이제 돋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예. 이걸 이끌어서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는, 아, 여러분들의 화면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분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물리학자, 세계적인 물리학자, 예, 스티븐 호킹 박사입니다. 이분은 이제 고인이 되셨습니다. 그 옆에 계시는 분이 두 번째 결혼을 했던, 재혼했던 간호사였습니다. 어, 스티븐 호킹 박사는 재혼을 했는데요. 이 재혼했던 이 부인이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을 앓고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간호사였어요, 간호사. 그런데 자주 이 스티븐 호킹 박사가요, 자주 병원에 입원을 하는 것들이 이제 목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부인이 손목을 부러뜨린다거나 아니면 칼로 쓱 긋는다거나 입술을 뭐 이렇게 때려가지고 터지게 만들고, 그러면서 이제 호킹 박사가 이제 입원을 하면 이런 이제 언론에 이제 에, 집중을 받지 않겠습니까? 호킹 박사가 입원했대, 입원했대. 에. 그런데 그 부인이 지극정성으로 간호를 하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언론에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인들로부터 자기가 주목을 받으려고. 그래서 이 호킹 박사의 이 두 번째 부인이 사람들로부터 이 동정의 시선을 받고자 그런 증후군을 앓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호킹 박사가요, 늘 이 두 번째 마누라 때문에 예, 힘들었던 거예요. 예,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던 거예요. 뭐 꺼뜩하면은 뭐, 예, 칼로 긋고 손목을 부러뜨리고 그랬으니까. 예. 그런데 이 증세가요, 이 증후군이 이제 사회로 들어오면, 이제 이게 직장이나 어, 이런 공동체에 들어오게 되면 사회적 뮌하우젠 증후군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간질 증후군이 있습니다. 이간질 증후군. 이게 이제 직장이나 이런 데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을 하냐면, 직장 안에서 동료나 부하 직원들 가운데 이간질을 하고요, 갈등을 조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떡하니 자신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해결사로 떡하니 이제 등장을 하는 것입니다. 모든 갈등 관계를 다 조장해 놓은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래서 동료 직원이나 부하 직원들, 상사부터 해가지고요, 서로 이간질하고 갈등을 부풀리고, 그런 다음에 떡하니 자신이 등장을 해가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떡하니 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 야, 저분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간질을 통해서 자신이 주목을 받고 자신의 능력이 대단하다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네 번째 시간, 이게 뭐냐? 이간질하는 것, 이간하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사탄이요, 아담과 하와와 하나님 관계 사이에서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두 사람 사이에서 서로를 헐들어서 관계가 멀어지게 만드는 것. 그 관계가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이간 아닙니까? 그 이간질을 누가 하느냐? 사탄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이간질을 하는데 뭐라고 이간질을 합니까? 어, 에덴 동산에 있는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너희가 죽으리라 라고 했는데 이제 사탄이 들어와 가지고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 예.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에덴 동산의 선악과를 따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사탄이 뱀이 등장을 해가지고 떡하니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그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희들을 죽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오 절에 있는 말씀 읽어볼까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선악을 따게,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게 염려가 되어가지고 너희들에게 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한 것 아니냐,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그 졸지에 이 사탄의 뱀의 이간질을 통해서 하나님은 졸지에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로 인간 위에 군림하며 인간을 조종이나 하려는 비열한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거짓말장이고 니들 위에 군림해가지고 너희들을 조종하는 비열한 존재로. 그러니까 사 절과 오 절에 있는 말씀은 뱀이 이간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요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이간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뱀이, 사탄이 최초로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간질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것. 그걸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벌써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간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간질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라는 것을 벌써 창세기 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예전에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서울에 이름만 대면 아는 교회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때 그 목사님이 저희 강의에 오셔가지고 그런 말씀하죠. 이게 굉장히 유명한 일화 가운데 하나인데 지금은 이제 뭐 벌써 삼십 년 전의 일이니까 그분은 지금 그 교회 이제 원로 목사님이 되셨어요. 이분이 젊었을 때에 유도를 하셨어요. 유도를. 예. 학교 다니면서 유도 선수까지 하셨던 분이 이제 신학을 공부해가지고 이제 목회자로서 그 교회를 개척을 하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가지고 부흥 성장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교인 하나 가운데에 항존직자 중에 한 분이 자꾸만 교인들과 담임 목사 사이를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안 좋은 소문들이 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참다 참다 안 돼가지고 당회원들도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어, 자꾸 그런 이야기들, 어, 사실이 아닌 이야기들을 가지고 안 좋은 이야기를 자꾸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목사님이 그를 부르셔가지고 어느 날 평일날 저녁에 부르셔가지고 교회 옥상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아, 따라오라. 따라오라. 그래서 뭔지도 모르고 이제 따라 올라갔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옥상 위에 올라가지고 이분이 뭘 했다고요? 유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을 업어치기 해가지고 몇, 예, 했던 거예요. 업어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 죽고 나 죽자 이거예요. 예, 너 죽고 나 죽자. 어떻게 할 거냐? 너 왜 사실이 아닌 것 가지고 이간질하고 그러느냐? 너 죽고 나 죽자. 여기서 나 목회 안 해도 된다. 여기서 나 이거 안 해도 된다. 어떻게 할 거냐?
그래가지고 이분이 깜짝 놀란 거예요. 목사님이 유도한 것도 모르고. 그래서 거기서 싹싹 빌었다라는 거예요. 빌었다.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어느 집사님이 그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재정에 손을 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일파만파로 막 퍼, 퍼지, 퍼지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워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예. 고민 고민하다가 나중에 외부에 있는 회계 그 업체에다가 회계를 맡긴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일 년 예산이 육십억이 넘습니다. 그래서 외부 회계사 업체에다가 다 회계를 맡겨가지고 다 일원 한 장 다 검열을 받고 회계를 받고 그래가지고 그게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예, 어, 판정을 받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교회는 지금도요, 매년 연초가 되고 연말이 되면 회계를 다 공개를 합니다. 그것도 외부 회계사에다가 다 맡겨가지고 일체 일원 한 장이 어떻게 써졌는지에 대해서 다 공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간질을 통해서 교회가 한참 부흥할 때에 그 이간질을 통해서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쭉쭉 뻗어나갈 때, 여러분, 그래서 교회가 부흥되기 시작할 때는요, 여러분, 사탄이 그냥 놔두지 않는 거예요. 자꾸만 뭘 하나 건드려가지고 그 부흥을 스톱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가 해결되니까요, 더 교회가 부흥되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 사탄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이간질. 여러분, 오늘 아담과 하와가요, 이 마귀 뱀의 이간질로 말미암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왜 넘어갔을까요? 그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뢰, 신뢰. 하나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없었던 거예요. 그랬더니 결국에는 이 마귀의 이간질로부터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마귀가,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 일 절에 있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에 하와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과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이게 마귀가요, 틈을 벌이려고, 틈을 벌이려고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랬더니 하와가, 여자가 뱀에게 이르되, 삼 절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 죽을까 하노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했는데 오늘 하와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을까 하노라. 죽게 될지도 모른다. 죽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사탄이 이 이야기에 틈을 보았던 거예요. 틈을. 야, 이게 기가 막힌 틈이구나, 틈이구나. 그래서 그 틈을 공격을 했던 거예요, 마귀가. 그러니까 오늘 하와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없었던 거예요. 죽을 거야. 죽을 수도 있어. 그 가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신뢰가 무너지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우리도 얼마든지 마귀의 이간질에 넘어지고, 예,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마귀로부터 이간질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간을 당했던 거예요. 하나님과의 틈을 좀 벌려보려고 마귀가 세 번 시험을 하지 않습니까? 떡을 돌덩이로 만들어 봐. 떡을 돌덩이로 만들어 봐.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 틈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틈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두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이 꼭대기에서 네가 떨어지면 주의 사자가 나와서 너를 받쳐주지 않겠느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어 그래? 한번 뛰어내려 볼까? 내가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천사가 나를 받쳐주겠지. 그래 한번 해볼게가 아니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틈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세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나를 향해서 마귀가 그러는 거예요. 나를 향해서 절하면 천하 만국을 너에게 주리라. 그래? 천하를 나에게 준다고? 한번 해볼까? 그게 아니라 틈을 주지 아니하셨던 거예요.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주 너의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사탄아 물러가라. 틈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틈을 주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마귀의 이간질에 우리가 넘어지지 아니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신뢰한다는 것 아닙니까? 그 신뢰하지 못하면 거기에 금이 가기 시작을 하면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다 멀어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금이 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를 향해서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 말씀에 대한 신뢰, 하나님에 대한 굳건한 신뢰를 가지고 마귀의 이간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